평화 수업. 안녕하십니까? 경남협의회 통일교육위원 이도영입니다. 우리 모두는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평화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최근 통일연구원의 평화심리학 연구에서는 평화라는 단어를 보고 생각나는 단어 세 개가 무엇인지를 조사하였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떠올린 첫 번째는 바로 비둘기였습니다. 이어 통일, 행복, 안정순이었는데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우리나라의 모든 세대에서 평화라는 단어를 보고 보편적으로 비둘기를 가장 많이 떠올렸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평화를 비둘기로 생각하는 경향은 일반적인 걸까요? 미국인과 덴마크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서는 평화를 생각할 때 비둘기가 언급된 경우는 단 일 퍼센트에 불과하여 우리나라와 극명한 차이를 보였는데요. 이들은 평화를 생각할 때 가장 첫 번째 떠올린 단어는 자유였습니다. 이어 행복, 조화, 사랑을 그 뒤로 따랐습니다. 이 결과를 통하여 우리나라 사람들이 과연 평화에 대하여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의문이 드는데요. 평화를 떠올렸을 때 비둘기가 먼저 생각나는 것은 정말 추상적인 상징으로만 인식하고 있는 게 아닌지, 또 그리고 우리 모두가 평화에 대한 인식이 너무 낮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한 통일연구원의 평화심리학 연구에서는 응답자의 팔십칠 점 이 퍼센트가 한국의 최우선 과제는 한반도 평화 실현이 되어야 한다에 동의하였으며, 응답자의 팔십사 점 오 퍼센트가 남북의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평화의 실현 방법이라는 것에 동의하였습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응답자의 육십이 점 공 퍼센트가 한반도에 전쟁이 없다고 해서 평화로운 상태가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평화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지금 당신은 평화로우신가요? 상징으로서의 평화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평화가 진정 무엇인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평화에 대하여 모든 세대가 잘 알지 못하여 우리 사회 전반의 전생애 교육임이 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박노해 시인의 평화 나누기를 감상하겠습니다. 평화 나누기, 박노해. 일상에서 작은 폭력을 거부하며 사는 것. 세상과 타인을 비판하듯 내 안을 잘 들여다보는 것. 현실에 발을 굳게 딛고 마음의 평화를 키우는 것. 경쟁하지 말고 각자 다른 역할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 일을 더 잘하는 것만이 아니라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 좀 더 친절하고 더 잘 나누며 예의를 지키는 것. 전쟁의 세상에 살지만 전쟁이 내 안에 살지 않는 것. 총과 폭탄 앞에서도 온유한 미소를 잊지 않는 것. 폭력 앞에 비폭력으로, 그러나 끝까지 저항하는 것. 전쟁을 반대하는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따뜻이 평화의 씨앗을 눈물로 심어가는 것. 이천이십일 년 평화감수성 확산 감사합니다.